우리 한번 읽어줄까요?
네.
뭐예요?
고구마,
고구마 아닌데.
배추,
배추도 아닌데.
아니야, 고추, 호박, 오이,
뭐지? 고추. 얘는, 얘는, 얘는,
고구마,
얘는,
옥수수, 배추, 배추,
얘는, 응? 배추 해봐요.
배추, 수,
추. 음. 얘는 뭐예요?
배추, 옥수수, 고구마,
얘는, 얘는, 잘하네. 얘는
얘는 오이, 호박,
오이, 호박.
고추.
아우, 잘했어요. 자, 여기 소방서 글씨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 소방서 글씨 어디에 숨었나? 또, 또, 오, 또. 어우, 너무 잘했어요. 진짜 어려운 건데. 응? 그 다음에 슈퍼마켓도 찾아봅시다. 슈퍼마켓. 여기 슈퍼마켓 글씨 보고 이렇게 생긴 거 어디 있어요? 또. 우와, 한 방에 다 찾네요. 대단합니다. 자, 떼세요. 슈퍼마켓. 자, 당기고 붙여주세요. 잘했어요. 이번에는 놀이터를 갖다 놔야 되겠다. 자, 놀이터 사세요. 꽁. 아유, 잘하네. 정말 잘하네요. 음, 완전 박사예요. 이번에는, 우와, 되게 많다. 경찰서 찾아볼까요? 짜잔. 오, 벌써? 대단한데? 떼요. 떼서 붙여주세요. 음, 저 소방서도 찾아볼게요. 소방서 글씨가 아까 해봤던 건데. 그렇지. 이렇게 금방 찾을 줄 알았어. 음. 이번엔 저 아파트 찾아볼게요. 글씨 어렵다, 아파트. 오, 매너에 있었어? 또 있는데? 대단하군요. 모르는 게 없네. 음.
예쁘게 잘 붙였어요?
응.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찾아야 되겠어요. 놀이터야, 나와라. 음. 여기서 찾아야 되는 놀이터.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놀이터. 어디 있어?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요건가?
음, 이거 똑같은 거 찾아봐요. 그거예요?
네.
여기도 있잖아. 어디에 있어? 놀이터. 얘랑 똑같은 거. 이거랑 똑같은 글씨가 여기도 숨어 있어요. 놀이터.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슈퍼마켓도 찾아봐요. 슈퍼마켓. 어디에 있지?
근데 왜 이거는?
음, 그건 아니에요. 자, 슈퍼마켓 어디 있어요, 글씨? 또, 검정 글씨. 잘했어요. 음, 떼세요. 쫙. 이제 붙여볼게요. 다음엔 병원도. 음, 병원 글씨 잘 보고 찾아볼게. 병원 글씨가, 오, 안 떨어져. 음, 음, 잘했어요. 병원 찾아볼까요? 병원.
뭐야?
병원. 그거 같아요? 오, 맞았어요. 이번에는 슈퍼마켓. 우와, 대단한데? 또 맞췄어요. 이번에는 놀이터를 찾아볼까? 놀이터. 우와, 어떻게 알지 이거를? 아파트는 어디 있을까? 아파트. 우와, 진짜 잘하네요. 소방서도 알 수 있을까? 소방서?
이건가? 요건가?
아까 빨간 글씨 소방서가 뭐였지? 뭔가? 우와, 얘는 뭘까요?
경찰서,
어떻게 알았지? 우와, 진짜 잘하네요. 음, 얘는 뭘까요?
버영,
병원, 얘는 슈퍼마켓,
슈퍼마켓, 놀이터, 아파트,
놀이터, 아파트,
이거는 소방서, 지역사회서.
음, 오, 소방서. 우와, 진짜 짱이네요. 장염 걸려서 어? 힘도 없는데 너무 잘했어요.